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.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회덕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. 조정 대상 지역이고요. 총 열다섯 세대 중 일 차분 여섯 세대 분양 완료됐고요. 이 차분 다섯 세대 이제 분양 시작했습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샘플하우스가 제일 먼저 완성됐고요. 나머지 세대는 내년 삼월 정도 입주 가능하시겠습니다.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보시면 되겠고요. 대지는 백십 평, 도로지분 제외한 알땅은 구십팔 평에서 백삼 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건물 전용 면적은 사십팔 평에서 오십이 평입니다. 또 실사용 면적은 육십이 평에서 칠십오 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는 가장 실사용 면적이 작은 육십이 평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, 또 삼 층에 대형 멀티룸과 루프탑 테라스가 멋지게 나와 있는 현장이고요. 기반시설은 도시가스, 상하수도, 개별 정화조인 현장이고요. 정화조는 세대 다 완공되면 오폐수 직관으로 바뀔 예정입니다. 현재 이 샘플하우스는 분양가 십일억 이천만 원이고요. 향후 지어지는 세대는 벙커 주차장형으로 해서 분양가 십일억 오천, 십일억 칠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약간 그리고 실내도 중정 들어가서 좀 달라지니까요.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차 오 분이면 광주시청이나 초등학교 가실 수 있겠고요. 도보 십 분 거리에 성남 모란 쪽이나 광주 시내로 가는 버스 정류장 있겠습니다. 생활 인프라도 다 도보 십 분 내에 가능한 현장이고요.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회덕동은 이배재 터널을 통해서 성남이나 위례로 가기 편리한 위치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배재 터널까지는 자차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. 샘플하우스 세대만 지상주차로 두 대 되어 있고요. 나머지 세대들은 벙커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뷰가 좋은 만큼 언덕은 살짝 있는 현장이라는 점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입주해 있는 세대인데요. 이렇게 주차장 위쪽으로 이렇게 넥산 씌워서 마감되어 있고요. 대문 잘 설치해 드린 모습입니다. 바닥도 이렇게 포장 잘 되어 있고요. 벙커형은 이쪽으로 해서 두 세대 더 또 추가로 짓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전실입니다. 신발장 띄움 시공으로 해서 세 칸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이렇게 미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입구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.
적당한 사이즈로 해서 첫 번째 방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남향으로 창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계단 및 창고 공간 되어 있어서요. 창고 공간 추가로 되어 있는 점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. 그래서 일 층 방 예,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일 층 방 보실 수 있겠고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게스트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. 변기와 세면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거실 쪽으로 해서 예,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. 계단 세 칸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큰 창으로 해서 이쪽이 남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거실 양쪽으로 창 되어 있고 실링팬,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습니다. 친환경 도장 되어 있고요. 아트월 쪽에 이렇게 보시면 예, 선반이 되어 있어서요. 예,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마당 보시면서 이렇게 쭉 예, 쓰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쪽으로 식탁자리 되어 있고요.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. 매립형 후드로 인덕션과 매립형 후드 되어 있고요. 싱크볼과 식기세척기, 광파오븐과 비스포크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안쪽으로 따로 또 수납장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색깔 통일감 있게 이렇게 맞춰 놓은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쪽으로도 수납장 충분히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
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, 다이닝 공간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층 안내 드렸고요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층 중간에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입니다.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작은 공간 되어 있고요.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붙박이장 넓은 장으로 해서 세 칸 크게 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. 세면대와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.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부스 따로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여러 우측에 세탁실 따로 되어 있고요. 개벌 빨래 하실 수 있게 수납장과 되어 있고요. 세탁기 건조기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인데요. 안방 문 예, 되어 있고 이쪽으로 드레스룸입니다. 화장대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환기창과 픽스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시스템장 되어 있고 이쪽으로 스타일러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부부 욕실입니다. 대형 창 되어 있고요. 비데와 욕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세면대와 수납장, 거울 조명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. 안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안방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. 햇빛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이 층까지 안내 드렸고요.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에도 픽스창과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에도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. 삼 층 대형 멀티룸입니다. 들어오시면 바로 이쪽에 와인 냉장고와 싱크볼과 인덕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쪽에 냉장고, 냉동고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고야층이라 층고가 엄청 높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널찍한 삼 층 멀티룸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삼 층 루프탑 테라스입니다. 전기시설 다 되어 있고요. 숲세권에 이렇게 뷰 좋게 예, 테라스 잘 나와 있고요. 테라스가 엄청 널찍하게 나와서 예, 다용도로 쓰시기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